주님의 말씀 앞에서 나를 내려놓고 삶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내 안에 성령님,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기도가 날마다 입술을 통해 고백되게 하시고 행복으로 이루어지도록 저를 붙들어 주옵소서. 나를 부인하고 주님만을 따르렵니다. 주님의 말씀만 믿고 의지하며 주님만 믿겠습니다. 날마다 나의 신앙을 돌아보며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힘쓰는 자 되게 하소서. 죄로 인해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는 존재였는데 하나님 은혜로 하나님 자녀 삼아주심으로 무너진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보이는 것을 따라가지 않고 자기를 부인하며 보이지 않는 주님의 뜻에 집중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과 원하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또는 상대방에게 맞추는 것이 나를 부인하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마지막까지 나를 부인하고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참된 신앙은 예배드린 후 세상 속에서 삶을 살아낼 때라는 말씀 앞에 자유롭지 못했던 자신을 회개합니다. 가정에서 아빠로서 남편으로서 세상 속에서 살아냈는가를 생각하면 죄송한 마음뿐입니다. 오 주님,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면 샤머니즘에 빠진 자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 앞에서 나를 부인하며 화평한 자로 삶을 살아내겠습니다. 성령님 힘주세요. 늘 기도의 삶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주님, 날마다 말씀에 비추어 나를 죽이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를 점검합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성령님의 능력으로 나를 포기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지는 2023년 마지막 결단의 예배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내 삶을 돌아보고 세상을 바로 바라보며 하나님 마음 경험하기를 기도합니다.